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음에 가까운 말씀이란 제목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조그만 교회 목사님의 간증입니다. 수요 예배를 마치실 즈음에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프셔가지고 그냥 급하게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시고 화장실로 막 가셨대요. 앉아가지고 이제 쏟으려고 하는 순간인데 성도들이 벌써 막 내려와가지고 화장실로 들어오면서 하는 얘기예요. 근데 목사님이 화장실에 앉아있는 거 모르지요. 네, 모르고 하는 얘기예요. 누구는 말씀대로 살고 싶지 않나? 다 말씀대로 살고 싶지? 꼭 행하라고만 한다고. 불만 섞인 말을 이렇게 화장실에서 쏟더래. 근데 그 목사님이 그 말씀을 막 쏟으려고 하는 순간인데, 막 쏟아지려고 하는데 그 말씀을 듣는데 이 말씀이 자기 귀에 막 살아서 움직이더래요. 이게 뭔가. 나는 이 말씀을 준비하느라고 온갖 힘을 다 불어넣어갖고 이 수요일 날 말씀을 준비해서 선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려와서 우리 집사님들이 화장실에서 하는 말씀이 누구는 말씀대로 살고 싶지 않나. 나도 말씀대로 살고 싶어. 그게 마음대로 안 돼서 그렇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얘기를 화장실에서 들으신 거예요. 그때부터 이 목사님이 깊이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자기는 마음을 다해서 설교를 준비해 선포했는데 이게 웬 말인가 하고 이제 목사님이 이제 말씀을 깊이, 더 깊이, 오늘 제가 늘 마음을 다해서 깊이 말씀을 상고하고 이제 말씀을 준비하기 시작하신 거지요. 이 성도님의 말씀은 뭐냐면 목사님의 말씀이 동기부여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요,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으면 이제 옛사람이 아니에요. 이제 새로운 사람입니다. 이제 새 피조물이 된 거예요. 새롭게 살기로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마음을 먹지 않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옛날처럼 똑같이 그냥 나는 예수만 믿기로 했어 이렇게 생각하고 믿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라고 마음을 먹어야 돼요. 그리고 생각을 바꿔야 돼요. 어떻게 바꿔야 하냐면, 옛날에 내 기준은 내가 기준이었고 세상이 기준이었어요. 그러나 내가 이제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으면 기준이 바뀌어야 합니다. 기준이요, 하나님이 되어야 되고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돼요. 그렇게 마음을 딱 먹어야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목사님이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도 말씀 묵상했죠. 그런데 이전과 다른 마음으로 말씀 묵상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 모습을 본 노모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노모님이 80이 가까우셨대요. 근데 보는데 아들이 달라졌어요. 봐도 그 어머니 눈에도 기도하시는 분이고 달라졌어요. 그 모습을 보고 이 노모님께서도 성경을 읽기 시작하셨대요. 시작하셨는데 그냥 하루에 한 장 읽고 세 장 읽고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신명기에 보면요, 마음을 다하고예요. 뜻을 다하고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읽는 겁니다. 읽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냐면 7독에서 8독을 넘어가는데 안경을 벗고 큰 성경책을 보셨대요. 뭐 그 정도 연세니까 충분히 그런 거 보셨겠, 돋보기에 끼고 큰 성경 보셨는데 어느 날 보니까 어머니께서 조그마한 애들이 가지고 다니는 성경을 보고 계시더래요. 돋보기도 안 보시고. 자기 어머님은 특별히 남하고 또 다른 게 허리가 90도로 굽으셨대요. 여러분 90도로 굽은 분 가끔 보시잖아요. 허리를 펴질 못하는. 그런데 어머니께서 허리가 펴지셨대요. 말씀을 깊이 마음을 다 하고 뜻을 다 해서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여호와를 앙망하라, 독수리처럼 높이 높이 여호와를 앙망하라, 이게 아니라 여호와를 앙망하는 거예요. 내 힘이 다 할 때까지 힘을 다해서 기적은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모 집사님은 류마티스로 80이 넘었는데 이 통증 때문에 온몸 마디가 다 이 통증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어서 차라리 나를 빨리 데려가세요, 데려가세요 하는데 이제 마지막이니까 어떤 것으로 이 통증이 이제 제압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읽은 게 아니에요. 오늘 3장, 10장 이게 아니라 그냥 나의 마음을 다해서 읽는 거예요. 힘이 다할 때까지 읽는 거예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모든 통증이 완벽하게 사라진 거예요. 의사가 이제 약 필요 없으십니다. 이제 약 받으실 필요 없으세요. 제가 얘기하는 분들은 다 80 전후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모든 사람은 이제 포기할 나이지요. 성경에도 너희가 강건하면 70이요 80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이미 포기한 연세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우리의 노화는 사실 의학으로 요즘에 나오지요. 질병으로 선포됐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냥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청종하라, 이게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마음을 다해서 경외하라예요. 뜻을 다해서, 우리의 뜻을 다해서 경외하는 거예요. 오늘 주일이네, 교회 가야지, 이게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이 내게 어떤 레마의 말씀을 주실지 마음을 기경하고 오는 거예요. 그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이 이제 내 것이 된 겁니다. 나는 그 말씀을 반드시 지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매우 가까워지면 어디에 있다고요? 입에 있고 마음에 있는데, 입에 있고 마음에 있으면 어떤 기적이 일어나면 누구는 말씀대로 살고 싶지 않나? 다 말씀대로 살고 싶지? 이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집안에 대청소를 한번 하려고 해도 어떤 생각을 해요? 마음 먹고 하잖아요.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대청소하려면 다 끄집어내야 되잖아요. 주방에 있는 것부터 다 끄집어내고, 집에 있는 모든 물건 다 내려놓고 그 위에 다 먼지 닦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 먹어야 되잖아요. 청소하려면. 마음 먹어야 돼요. 이제 우리를 여호와를 경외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마음을 새롭게 작정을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매우 가까이 두어야 돼요. 입에 두고 마음에 두고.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읽어야죠. 말씀을 읽기 시작하십시오. 마음에 다해서. 내 힘이 다할 때까지 읽는 겁니다. 내 힘이 다해서 나 이제 더 이상 못 읽어 쓰러져야 돼. 그럴 때까지 읽는 거예요. 기도, 힘이 다할 때까지 기도하고 쓰러져야 돼요. 이렇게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나는 1시간 기도하고 했으니까 1시간 다 됐네. 집에 가야지. 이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내 삶에 기적을 원하시면 하나님은 기적을 주시고, 치료가 필요하면 치료를 주시고, 부요가 필요하면 부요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그걸 구해? 구하십시오. 왜 못 구합니까? 아버지가 부요하신데, 아버지가 치료자이신데 왜 못 구합니까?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픈데 구해야 됩니다. 어떻게 구하냐고요? 구하라니까요. 성경의 말씀대로. 나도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말씀대로 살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목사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다가 아니고 하늘에 올라가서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땅 끝에서 가져오는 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 말씀이 어디에 있다고요? 내 마음 안에 이미 들려 있다고요. 내 입술에 이미 들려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미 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내 안에 이미 다 이 말씀이, 행할 말씀이, 행할 수 있는 힘이 다 지금 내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네. 바다 저 끝에, 저 미국에 가야, 유럽에 가야, 요즘에 브라질이 막 성령이 뜨겁대. 브라질에 가야 성령 받고 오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저 큰 교회, 우리나라 대형 교회 가야 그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디에 있다고요? 이미 너희 안에 내가 말씀을 다 두었다는 거예요. 너희 입술에 내가 이 말씀을 다 두었다는 거예요. 단지 우리가 마음을 다하지 않고 뜻을 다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30장 14절 넘어가겠습니다. 네. 예레미야 31장 31절입니다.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미 우리가 행할 말씀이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다 기록해 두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이미 내 안에 있는데 왜 못 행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때 마음을 다하지 않고 뜻을 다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여러 가지가 있죠. 예배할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헌신할 때, 섬길 때, 나눌 때, 형제를 사랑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을 다 해서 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행할 힘이, 나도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후로는 하나님을 경외할 때 마음을 다하십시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55장 10절로 11절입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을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을 형통하리라. 아멘. 여러분 입술에서 선포되는 말씀들이 여러분 자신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마음을 다하십시오. 뜻을 다하십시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갈 길을 훤히 지금 비춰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고요? 비춰주십니다. 말씀을 깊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은 오늘 내게 어떤 것을 원하실까? 지금 내게 무엇을 원하실까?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어떻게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지금 내가 어떻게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을 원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말씀을 붙들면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것 위에 기적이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 때 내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 마음을 다해서 말씀을 붙드십시오. 마음으로 붙드십시오. 생각으로 붙드십시오. 하나님의 뜻으로 붙드십시오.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보고 싶으시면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누구예요? 말씀입니다. 사복음서를 열심히 보십시오. 힘을 다해서 보십시오. 쓰러질 때까지 보십시오. 눈이 안 보일 때까지 보십시오. 이것이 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 오늘 목사님의 또 간증이에요. 이 목사님은 부모님이 어릴 적부터 주의 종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그 어머니께서 기도하신 목사님이에요. 근데 군대를 갔다 와서 뭐 특별히 할 일도 별로 없고 해갖고 무료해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물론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셨으니까 읽기 시작했는데 성경이 너무 달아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 얼마나 성경을 읽었냐면 아무것도 안 하고 성경만 읽었대요. 밥도 거의 하루에 한 끼 정도 먹고, 왜냐하면 그냥 그게 그렇게 그냥 되었대요. 읽으니까 그 어머님께서도 이렇게 얘기하셨대요. 아가, 그만해라. 주의 종이 되게 해주세요, 내 아들. 이렇게 기도했던 어머니께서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가, 그만하고 이제 좀 생활 좀 해라, 이 얘기죠. 그만해라. 근데 이 목사님이 아닐 때 그냥 평신도일 때예요. 성경을 계속 읽는데 어느 정도로 많이 읽었냐면 계속 읽으니까 일주일에 1독씩 되기 시작하더래요. 점점 계속 읽으니까 빨라져서 1독 읽기 시작하는데 이제 누워있으면 성경책이 천장에서 뚝 떨어진대요. 펼쳐져 가지고 말씀이 계속 자기 머리 눈으로 툭툭툭 떨어진대요. 그런데 어떻게 성경을 안 보냐요? 바로 일어나서 성경 들고 읽은대요. 벽에서 툭 성경이 튀어나온대요. 여러분도 이런 거 체험해 보고 싶으시죠? 듣기만 해도 오늘 동기부여 충분히 되십니까?
그래서 성경을 읽기 시작한 지가 3년쯤 되니까 마음에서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내가 이제는 말씀을 들고 나가야 되겠다. 신학교에 입학해야 되겠다. 그리고 신학교에 입학했대요. 그리고 60세까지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하시다가 60세에 인도로 선교를 갔대요. 중간에 인도로 선교를 갔는데 이제 목회하시다 갔는데 인도로 와서 자기 마지막을 불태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때 그 어린 아이들의 눈동자를 보고 인도로 가서 내가 선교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성경 하나 들고 인도로 가셔서 내가 딱 마음에 정한 마음이 있었대요. 10,000명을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말씀을 선포해야 되겠다 하고 가고 가서서 하고 15년 동안 인도에서 선교하고 이제 들어오셨다고 하는데 성경책 하나 들고 갔는데 하나도 부족한 거 없이 다 하나님이 채우셔서 선교를 마치고 들어오셨다고 합니다. 주위에 있는 선교사님들이나 많은 돕는 자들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목사님 같은 분은 처음 봤습니다. 이 뭐예요? 뭐가 무기가 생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것도 없는데 다 자기는 가진 거였대요. 아무것도, 지금도 마찬가지래요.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대요. 하나님이 다 채워가시니까. 75세인데 물론 안경도 안 쓰시고 온몸이 근육으로 손가락도 안 들어간대. 옆에 뭐 새롭게 하소서에 나와서 간증하시는데 인터뷰 하는데 손가락 뭐 허벅지를 꾹 누르니까 돌덩어리, 온몸이 돌덩어리예요. 예, 뭐 운동도 물론 하시겠지만 그냥 말씀이 자기 몸 안에 다 들어와 있대요. 하나님 강건하게 해주세요. 그럼 몸이 강건해진대요. 그냥 말씀이 살아서 그냥 움직이니까. 예. 오늘 여러분께서 동기부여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주보를 여러분 주보 다 들어보세요. 다 새롭게 되어서 주보를 다 만져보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보니까 성경 구절이 네, 전주하고 달라졌더라고. 네, 읽기 시작하셨어요. 네, 훌륭하십니다. 네, 읽기 시작하십시오. 나는 한 장 읽기로 시작했는데 그걸로는 도저히 나는 배고파서 이걸로는 만족이 안 돼. 만족될 때까지 읽으십시오. 지쳐 쓰러질 때까지 한번 읽어보십시오. 기적은 일어납니다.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에게 톡톡 튀어올 날이 이제 멀지 않았어요. 예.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하나님이 우리 마음판에 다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단지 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행할 수 있는 힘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나에게 있다고요. 내 안에 있다고요. 내 입술에 있다고요. 오늘 목사님께서도 체질을 바꿔라 말씀하셨어요. 체질을 완전히 바꾸십시오. 기준을 바꾸십시오. 생각의 기준을, 체질을 완전히 바꾸십시오. 기적이 지금부터 일어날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의 온 몸을 움직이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그 다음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9절 마지막 말씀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여러분 행할 때요, 그냥 먼저 발을 나가지 마세요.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서 떠오를 때, 샛별같이 떠오를 때 그 말씀을 붙잡고 행동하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내 마의 말씀이고 내게 주신 말씀이고 내가 행할 말씀이에요. 이 통치의 말씀 여러분이 지금 다 행하라는 게 아니에요. 행하기 전에 말씀을 깊이 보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떠오를 때 그 말씀을 잡고 내 말씀을 부여잡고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한 사람 한 사람 주는 말씀이 다 있어요. 그 말씀을 떠오르는 샛별과 같은 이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섭리, 이 말씀을 붙잡고 한 발짝 내딛는 여러분 되셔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을 읽을 때요, 치료를 거기다 중심을 둬보세요. 그러면 말씀이 다 치료로 바뀝니다. 부요를 원하시면 이 부요에다가 말씀을 맞춰보세요. 여러분, 부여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지혜가 와요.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내 가족을 이렇게 해야 되겠다. 구원에다 딱 맞춰보세요. 구원이 일어납니다.
초점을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맞춰. 나는 이 성경 말씀에 예수가 나타나야 된다 하면은 말씀을 읽을 때 예수를 딱 맞춰보세요. 예수가 떠오릅니다. 다 말씀 안에 다 예수가. 예. 지금 여러분이 구하고 싶은 거, 그걸 구하세요. 엉뚱한 거 그건 괜찮고 저는 거룩하게, 네, 이거 말고 여러분 진짜 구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걸 딱 머리에다 놓고 성경을 읽어보세요. 거기에 맞춰집니다. 그게 시작이죠. 하나 성경을 꾸준히 읽기 시작하면 모든 말씀이 내 안에서 떠오르기 시작하지요. 예. 시작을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시작은 그렇게 해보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새 일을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 일을, 새 기적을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